안녕하세요, 윤성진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시간 칠 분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 앞에 서 있, 서 있고 그 사람들에게 말을 하는 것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목소리도 작고 또 말도 잘 못하고 그렇지만 제가 용기를 내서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는 여러분께 전하고자 하는 저의 특별한 경험이 있고 그리고 그 경험으로 인해 제가 얻은 메시지가 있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많이 식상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 메시지는 바로 감사하는 자세입니다. 어떤 사람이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 저에게 길을 가르쳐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떤 사람이 심장마비에 걸려서 길바닥에 쓰러져 있는 저를 심폐소생술로 구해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떤 사람이 제가 버스에 놓고 내린 지갑과 핸드폰을 저에게 힘들게 뛰어와서 찾아줍니다. 정말 감사하죠. 하지만 저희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해주는 무언가에 대해서 감사해야 된다는 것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 것은 이러한 감사가 아닙니다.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하는 것은 당연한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여러분, 이 사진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징그럽나요? 무섭나요? 아니면 흥미로운가요? 이 사진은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두 개씩 가지고 있는 저희 눈알의 모습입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이십팔일, 지금으로부터 약 네 달 전이지요. 한창 즐거움에 가득 차서 날뛰던 시절이었습니다. 아시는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축구도 하고 유도도 하고 게임도 하고 정말 새롭게 친해진 친구들과 이 학교에 와서 엄마도 없고 간섭 없이 정말 즐겁게 살던 시절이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런 생각도 하지 못한 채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체육 시간에 저는 불의의 사고를 당합니다. 다치자마자 한쪽 눈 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분명 눈을 뜨고 있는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뭔가 이상해서 계속 눈을 깜빡거려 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쪽 눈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수업 중이었기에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애써 괜찮은 척 하면서 웃어보았지만 제 머릿속은 하얗게 타들어갔습니다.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두려움을 느껴보았고, 한 번도 올라가 보지 않았던 수술대 위에 올라가 보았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어둠을 저는 경험해야 했습니다. 아들로서, 형으로서, 제자로서 저를 걱정해 주시는 그런 가족과 선생님들 앞에서 저는 항상 그래왔듯이 또 다시 한번 괜찮은 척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홀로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벅찬 그런 무거운 짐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혼자 있을 때마다 정말 울고 싶었지만 눈물을 흘리면 눈이 너무 아팠기에 울 수 없었습니다. 현재 아픔도 너무 아팠지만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인한 아픔은 더욱 저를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아직 젊고 회복력이 좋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두 눈을 뜨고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당시에는 이렇게 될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할 만큼 정말 힘든 시절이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나날을 보내던 저에게 많은 사람들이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해왔습니다. 괜찮아질 거야. 너는 건강하니까 빨리 나을 수 있을 거야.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기도해줄게. 너가 없으니까 심심하다. 빨리 와서 축구나 하자. 빈말인지 진심인지 모르는 이런 말들, 문자들, 편지들. 누워있는 저에게 엄마가 이런 것들을 읽어주실 때마다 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파서 흘리는 눈물은 참을 수 있었지만 이런 감동으로 인해서 흘리는 눈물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정신이 없어서 제대로 인사드리지 못했지만 학교 선생님들께서도 병원에 병문안을 오셔서 어, 오래 기대, 오래 계시다가 가셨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학교 입학한 지 겨우 삼 개월째 아직 얼굴도 제대로 모르고 그리 친해지지 않았고 또 제가 별로 그렇게 잘해준 것도 많이 없었는데 제가 뭐라고 이런 것들을 해주시는지, 왜 저를 위해 주시는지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이러던 중 어느 날이었습니다. 잠이 들기 전 아빠가 제 침대 옆에 붙어있는 간이 침대에 누워가지고 저를 위해 이렇게 기도해 주셨습니다. 어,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제 아들이 흘리는 눈물이 상처를 덮는 새살이 되게 하시고 뭐 이런 그냥 항상 듣던 기도를 하시다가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제 아들이 다 나았을 때 자신의 회복된 눈을 보며 감사하게 하소서. 눈의 회복에 감사하게 하시고 걱정해주는 주변 사람들이 있음에 감사하게 하시고 힘든 상황을 이겨낸 자기 자신에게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밖에 없는 엄마에게 감사하게 하시고 이 모든 상황을 통해 성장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소서. 자신이 미처 알지 못했던 소중한 것들에, 사람들에 감사하게 하소서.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으로부터 감사하라는 말을 참 많이 들어왔습니다. 저희 집 가훈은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로도 나오고 또 제가 시험에 백 점을 맞아오면 너는 참 잘했구나 이런 말보다는 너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감사하라 이런 말을 많이 했고, 제가 다른 친구들보다 훨씬 잘하는 게 있어서 엄마 아빠에게 자랑을 하면 너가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너를 그렇게 낳아준 엄마 아빠, 또 너를, 너가 있게 해준 많은 그런 사람들에게 감사하라 뭐 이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그 모든 제가 가진 것들이 너무나 당연한, 너무나 당연히 제가 가지고 있는, 또 너무나 당연하게 제가 가지고 있어야만 하는 그런 것들로 여겨지기 쉬웠습니다. 하지만 이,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한쪽 눈으로는 빛을 볼 수 없는 그런 실명의 위기에 처해 어, 너무나 당연한 줄만 알았던 이 작디 작은 눈 하나의 소중함을 알게 되고, 또 아빠의 기도를 통해서 내, 나에게는 내가 미처 몰랐던 너무나 많은 소중한 감사할 거리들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순간, 바로 그 순간 저는 진정한 감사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당연한 것들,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감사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크게 다르지 않으실 겁니다. 어딜 가나 주어진 것에 감사하라는 말 많이 들으실 겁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감사를 통해 세상을 보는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고, 또 그걸 통해 행복한 삶에 한 발짝 더 가까이 가다, 다가갈 수 있고, 또 행-, 감사를 통해 자신은 물론이고 주변 사람들까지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것. 이런 정말 뻔한 말들, 부모님께 감사하자, 선생님께 감사하자, 비록 뻔하긴 하지만 이런 말들 너무나 감사하고 소중하고 인생의 기둥이 되어야 할 그런 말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여러분은 누군가가 자신에게 해주는 일, 그러니까 어, 제가 다쳤을 때 저를 위로해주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사했던 일, 일처럼 다른 사람이 저에게 해주는 일에만 감사하고 그런 것들을 기억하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런 새로 생기는 것들, 새로 생긴 것들이 그런 것들에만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상당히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반면에 정말 감사해야 할 것들은 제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 여러분이 이미 가지고 있는 것, 그런 것들이 정말 감사해야 할 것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두 눈알이 머리에 잘 들어있고 정상적인 팔, 다리가 몸에 붙어있고 그런 사실에 감사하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조금 극단적일 수는 있지만 갑자기 숨이 쉬어지지 않거나 심장이 멈추거나 그래서 바닥에 쓰러져서 죽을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여러분이 지금 잘 살아계시다는 사실에 정말 너무나 감사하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부모님이 여러분을 낳아주고 키워주셨다는 사실에 항상 감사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계신가요? 저는 여러분이 그렇지 않, 그렇게 하고 계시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또 청소년 참여 걱정이라는 것을 하면서 제가 느낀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폭력을 행사하고 도둑질을 하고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힘든 범죄를 저지르는 소위 말하는 범죄 소년들을 보면서 그들이 나쁘다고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저는 그들을 오히려 불쌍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들이 한 행동이 나쁘지 않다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들은 엄중한 처벌을 받아야 할 대상이고 또 그들은 반성을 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렇게 그런 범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던 것은 그들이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과 다르게 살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이 비교적 정상적인 부모 밑에서 태어났고 비교적 여유로운 가정에 태어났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 외에는 다른 어떤 이유도 없다고 저는 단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너무나 소중한 것들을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하고 계시지 않, 않지는 않은가요? 벌써 칠 교시입니다. 오늘은 수업도 끝나가고 이제 곧 저희는 집에 갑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지내셨나요? 보통 이런 질문을 받으면 오늘 하루가 그래 괜찮았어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별일 없었어. 그렇다면 오늘 하루 동안 별일이 없었다면 여러분은 잘 지내신 걸까요? 아니요, 당신의 하루에는 별일이 없지 않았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몰랐을 뿐 여러분이 살아가는 하루하루에는 여러분이 미처 몰랐던 정말 소중한 엄청나게 많은 별일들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별일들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또 그냥 무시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별일들을 어, 여러분의 삶을 이루고 있는 그런 소중한 감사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발견해내고 그런 것들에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 많이 노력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더 노력할 것입니다. 여러분, 무겁고 재미없는 저의 발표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